안녕하세요. 충남에듀있슈 아나운서 창의초등학교 교사 양진영입니다. 두 달간 이어지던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지난 주말부터 일 단계로 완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긴장을 늦출 수는 없겠지요. 모두의 안전과 건강을 생각하는 충남 교육가족을 힘차게 응원하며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충남 에듀이슈에서는 지역 주민과 함께 즐거움과 행복이 넘치는 폐교의 변화, 그리고 코로나십구 이후에 충남교육 방안을 심도 깊게 논의한 교육공동체 정책제안협의회 소식 준비했습니다. 천진난만한 아이들의 꿈을 자라나게 했던 우리 학교. 하지만 저출산 고령화의 영향으로 텅 빈 운동장과 교실만 남아 과거의 추억만을 간직한 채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소식 종종 들려오는데요. 문제는 폐교가 아무도 사용되지 않은 채로 방치되면서 흉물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에 충남교육청은 폐교를 활용해 지역사회에 필요한 다양한 교육활동과 문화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는 지역 공유공간으로 또 명소로 거듭나게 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뛰어놀던 운동장에 이제 온 가족의 웃음소리가 가득합니다. 학교 통합으로 인해 문을 닫았던 이곳은 교육가족 캠핑장으로 변신했는데요. 운동장 한편에 자리한 물놀이터, 그리고 카라반까지 정말 근사한 캠핑장이지요. 실내 활동이 어려운 요즘 같은 시기 맑은 공기와 함께 탁 트인 곳에서 오랜만에 여유를 느껴볼 수도 있고 말입니다.
친구들이랑 다 같이 물놀이하고 텐트 안에서 먹을 거 먹고 그다음 여기서 보드게임 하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었고요. 아무 준비하지 않고 모든 것을 여기서 다 대여를 해주더라고요.
현재 이곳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활발한 활용은 어려운 상황이지만 앞으로 더 많은 교육가족들이 이용할 수 있을 것이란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지난해 문을 닫은 홍성의 폐교에는 상상이룸 공작소와 안전체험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학생들은 이곳에서 일상에서 겪을 수 있는 안전사고들에 대해 눈높이에 맞는 체험을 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안전예방교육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충남형 메이커 교육을 받으며 창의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문을 닫은 학교에서 새로운 배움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안전체험학습을 체험해보니까 기억에 훨씬 잘 남고 실제로 이런 일이 생긴다면 잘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드론 비행장으로 활용되고 있는 폐교도 있습니다. 넓은 공간이 필요한 드론, 이곳만큼 안성맞춤인 장소도 없겠지요. 충남교육청은 이처럼 다양한 방법을 통해 폐교를 활용하면서 적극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체험학습장, 교육실습장 등으로 자체 활용하고 일부 체험교육시설, 문화사회복지시설 등으로 대부 중에 있습니다. 또한 향후 교육 목적으로 사용될 계획이 없는 미활용 폐교에 대해서는 매각이나 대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현재 충남에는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 총 이백육십사 개교의 폐교가 발생해 이 중 이백이십사 개교를 매각 및 자체 활용하고 있고 현재 사십 개교를 관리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충남교육청의 폐교가 지역주민 복지와 소득 증대, 꿈과 희망이 넘치는 행복한 문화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하겠지요. 코로나십구는 우리들의 일상에 큰 변화를 불러왔죠. 학교에 가는 날보다 학교를 가지 못하는 날이 더 많아졌고 스마트 기기나 컴퓨터 앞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었는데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교육은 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충남교육청은 코로나 시대 충남교육정책 수립을 위한 교육공동체 정책제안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팔일을 시작으로 시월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교육공동체 정책제안협의회에서는 초등학교, 유치원, 환경교육 관계자, 중고등학교, 특수학교, 방역 관계자 등의 순서로 코로나 시대 충남교육 정책에 대한 현장의 의견들을 적극 수렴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수 쪽은 개척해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 항상 이런 교육 정책들 보면은 더불어 살아가는 민주교육도 있고 마을 공동체도 있으니까 그런 소수에 대한 배려가 조금 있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조금 더 출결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재촉을 하지 않아도 어떤 그 사이트 내에서 언제까지 수업을 듣지 않으면은 어, 결과고 어떻게 수업을 들어야 출석이 인정이 될 수 있는지 이런 저, 명확한 기준이 마련이 돼서 학교별로도 다 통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충남교육청 주요 업무와 추진 성과를 점검하고 이천이십일 년 충남교육청에 나아갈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데요. 한편 이번 협의회는 사회적 거리두기 준수를 위해 최소 인원이 현장에 참여하고 온라인 접속을 통해 많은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올해 진행되고 있는 교육공동체 정책제안협의회를 통해 단 한 명의 아이도 놓치지 않는 충남교육의 발전된 정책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지요. 하지만 도서관에 가는 길이 쉽지는 않은 요즘입니다. 이에 충남교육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과 지역민을 위해 집에서도 편하게 책을 보실 수 있도록 통합전자도서관의 신규 전자자료를 시월 육일부터 제공하고 있습니다. 통합전자도서관은 충남교육청 산하 공공도서관 회원이면 누구나 피씨 또는 모바일로 언제 어디서든 전자책, 오디오북, 어학강좌 등 전자자료를 열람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요즘처럼 책 읽기 좋은 계절, 집 안으로 들어온 도서관, 충남교육가족 모두 책 읽기 습관 길러보면 어떨까요? 저는 다음에도 더 건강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남에듀잇 슈!